자, 아, 오늘도 약간 자려다가 하게 되네요. 약간 <laughs> 진짜 약간 심야 라디오 같은 그런 기분인데 일본어 강좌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가사가 긴데 빨리빨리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얼마 전에 팬미팅 때 제가 우리나라 팬미팅 때 <clears throat> 이 노래를 불러드렸는데 일본 가서 한국 노래 많이 하니까 또 제 팬분들은 이 일본어 강좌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불렀던 노래를 소개하겠습니다. 하타모토 히로의 아이라는 곡이고요. 아이는 아시겠지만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어, 지금은 뭐 이렇게 많이 바쁜 것 같진 않은데 하여튼 되게 되게 인기 많았던 어, 작곡가 겸 가수이고 히마와리 뭐였더라? 하여튼 그 도라에몽 주제가도 히트를 했었고 이 노래가 어, 유튜브 찾아보시면 뮤직비디오가 이천만 뷰가 넘습니다. 자, 目に見えないから 目는 눈, 鼻는 코, 唇, 아고, 호, 뭐 아타마, 미미, 쿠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目に見えないから 見える는 보이다, 見えない는 보이지 않다. 들리다는 뭐죠? 듣다는 聞く, 들리다는 聞こえる. 目に見えないから 눈에 안 보이니까 愛なんて信じない.なんてなんか 했었죠. 뭔가 사랑 같은 건 이라고 약간 사랑은 이라고 안 하고 약간 돌려서 얘기할 때 愛なんか愛なんて信じない 사랑 같은 건 愛って愛って 사랑이란 건 그것 또한 약간 돌려 말하는 느낌이 되겠네요. 사랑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愛なんて信じない 사랑 같은 건 믿지 않아. 믿지 않았지면 信じなかった겠죠. 믿지 않아. そうやって 그렇게 해서 そうしてそうやって 그렇게 해서 自分を 자기 자신을 ごまかしてきたんだよ.ごまかす는 약간 거짓으로 꾸며서 속이다, 얼버무리다 라는 뜻입니다. ごまかす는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많이 쓰니까 외워두시고요. 자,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랑 같은 건 믿지 않아. 그렇게 자기 자신을 ごまかしてきた, 속여왔다. きたんだ, きたのだ랑 같은 말이죠. きたんだ, 온 것이다. 요는 우리말로도 그냥 그런 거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을 속여온 거야 정도가 되겠네요. 遠く,遠く. 반대말은 近く,近く.遠く, 멀리, 멀리. ただ, 그저, 그냥. 埋もれて있다. 埋もれる.埋もれる는 약간 묻히다, 파묻히다. 눈이 잔뜩 와서 집이 눈에 파묻히다, 埋もれちゃった. 어, 이렇게 뭐에 묻히다라고 할 때 埋もれる를 써요.
遠く遠くただ埋もれていた. 그냥 멀리 멀리 그저 묻혀 있었어. でも 하지만 but 今 지금 あなたに 너를 出会ってしまった. 이게 되게 제가 <clears throat> 일본어 안에서 참 우리랑 다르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가, 우리는 너를 만나다잖아요. 君を会う. 근데 아니 君に会う라고 해요. 너에게 만나지다라는 느낌? 이게 우리말과 좀 다릅니다. 너를은 君を잖아요. 당신을 あなたを가 아니라 あなたに会う. 널 만나고 싶어. 君に会いたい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가사 말고도 다른 가사에도 많이 나오겠습니다만 너를 만져서 너에게 닿아서가 君に触れる,君に会う, 너에게 닿아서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지금 그래서 あなたを가 아니라 あなたに出会ってしまった. 出会う는 이렇게 偶然に 우연히 만나는 거를 出会う, 出会い라 그래요. 아, 이런 出会い가 있어서 会う는 만나다, 出会う가 그렇게 만나다예요. 그래서 出会う가 出会い가 돼서 명사화가 돼서 그러니까 우연한 만남, 인연 같은 걸 出会い라고 합니다. 그래서 あなたに出会ってしまった. しまう는 해버렸다, 食べてしまった, 먹어버렸다, 飲んでしまった요, 昨日. 어제 마셔버렸어, 망했어. 해버렸다라는, 아, 그리고 しまった만 따로 쓰기도 해요. 이게 좀 재밌는 표현인 게, 아씨, 조졌다 할 때 있죠. 망쳤다, 망했다, 똥됐다 이럴 때 しまった, 저질러버렸다 라는 것보다 조금 센 느낌의, 아, 저질렀다, 망했네. 예를 들어 왜 만화 같은데 이렇게 둘이 이제 싸우다가 이렇게 딱 쳤는데, 어, 나는 최선을 다해서 쳤는데 못 맞춘 거야. 그럼 이제, 이제 날 때릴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속으로, 아, 망했다, 이제 맞겠구나. 그럴 때, 아, しまった, 내가 실수해버렸다. 그때 しまった를 써요. 너무 깊게 갔나? 하여튼 あなたに出会ってしまった. 너를 만나버린 거야. 멀리 멀리 난 그저 이렇게 파묻혀 있었는데, 하지만 지금 너를 만나버린 거야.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랑 같은 거 믿지 않았는데, 그렇게 자신을 계속 속여왔는데. 사비입니다. その手に触れて, 그 손에 닿아서. 触れる는 닿다, 접촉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네 손을 만져서가 돼야 되는데 손에 닿아서라고 하는 거죠. その手に触れて, 네 손에 닿아서. 心に触れて, 마음에 닿아서, 네 마음에 접촉돼서. ただのいちびょうが, 일 초를 いち秒라고 합니다. 이, 이 초는 이 료, 삼 료. 자, ただ는 그저, ただの그냥 이치묘가 그저 그냥 일 초라는 것이 とわより長くなる. 이게 좀 어려운데 とわ는 한자로 영원이라는 한자거든요. 영원은 일본말로도 있습니다. 쓰기도 하고요. 에이엠이라고 쓰는데요. 에이엠. 제 노래가 에이엔이잖아요. 영원이라는 곡이 있잖아요. 근데 일본에는 읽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짜증납니다만 とわ는 좀 무거운 느낌이에요. 근데 요렇게 읽기도 합니다. 하지만 평소에는 이렇게 쓰지 않아요. 뭐 とわに라고는 안 하죠. 에이엔이라고 하지. 근데 어쨌건 이거는 그렇게 읽어요. ただのいちびょう가 그저 일 초가 とわより 영원보다 長くなる, 長い 길다, 長く 길게, なる는 되다, 길어진다. 일 초가 영원보다 길어진다. 마호, 마법이라는 한자를 그대로 읽은 겁니다. 마호 미타이, 마법 같아. 마법같이 너의 손에 닿아서 너의 마음에 닿아서 그냥 일 초가 영원보다 길게 느껴져. 길게 되어버려. なる는 되다. 이거 외우느라고 제가 예전에 하는 것 같은데 なせばなる라고 하면 된다라는 그냥 표현인데요. 우리도 외국 사람이 와서 하면 된다 하면 되게 우와 어떻게 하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외워두시면 일본 사람은 놀래킬 수 있습니다. やればできる라는 말인데 그걸 좀 더 어렵게 하면 なせばなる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なす가 되게 하다잖아요. 그래서 なす가 가지랑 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なす, 가지를 좋아해요. 우리가 왜 뭐 시험 볼 때 엿 먹고 딱 붙으라고 하듯이 이, 이분들은, 이네들은 이제 카츠동을 먹죠. 카츠동이 돈가스, 돈불이잖아요. 근데 勝つ가 이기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카츠동을 시합이나 중요한 시, 시험 전에 먹으면 이긴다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なす가 어, 가지인데 なす는 뭔가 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 이룰 성자, 제 성자인데 그래서 너무 깊게 갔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あなたが泣いて 너가 울어서 울고 そして笑って 그리고 웃고 너가 울고 웃고 一つ欠けたままの 한 가지 결여하고 있던 僕のハート가 ハート는 heart라는 영어를 ハート라는 일본말로 한 겁니다. 나의 마음이 ほら ほら는 정말 많이 써요. ほら 야 봐봐 見て見て見てみ 라는 말을 ほら 봐봐 라는 왠지는 없어요. 그냥 외우면 됩니다. ほら는 봐, 이거 봐, ほら 봐봐 ほら예요. ほらじんわり震える.じんわり는 아, 이런 이제 부사가 어려운 거죠. じんわり는 뭔가 강렬한 건 아니지만 되게 단단하게 천천히 무언가 이렇게 번져가거나 줄어들거나 이런 되게 힘은 있는 느린 속도감을 じんわり 이해하시죠? 간장을, 아, 또 간장이냐 먹는 거야. 물감을 탁 들었는데 이게 쫙 퍼져나. 예를 들어 고요한 수면에 탁 넣더니 뿅 한 다음에 쫙 이게 계속되잖아요. 그런 그런 걸 じんわり라고 해요. じんわり震える.震える는 이렇게 떨리는 거를 震える라고 합니다. 자, 너의 손에 닿아서 마음에 닿아서 그저 일 초가 영원보다 길, 길어진다. 마법처럼. 너가 울고 그리고 웃고. かける는 결여하다예요. 음, 이거랑 비슷한 게 欠かす? 야, 그건 뺄 수 없지. それは欠かせないよね. 어, 그건 뺄 수, 欠かす라는 것도 아셔야 되고. 그래서 一つ,二つ,三つ, 하나 欠けた, 결여한, 마마는 상태, 상태의 내 마음이 ほら, 봐봐. 이렇게 じんわり, 천천히 흔들리고 있어. 라는 가사입니다. 시간이 이렇게 됐어. 이 절 빨리 가볼게요. ありふれた日々が. ありふれた는 정말 많이 씁니다. あり,ありふれたメロディ. 뻔한. ありふれたセリフでしょ? 어, 대사잖아. 너무 뻔한 대사 아니야? ありふれた, 뻔한. あり가 있다. 예, 그 있을 유자의 유고요. 触れる는 아까 우리가 その手に触れて 닿다, 접촉하다의 그 触れる 한자여서 ありふれる는 있는데 닿는 거, 어디든지 있고 닿는 거, 그러니까 뻔한 거라는 표현입니다. ありふれた日々が 뻔한 날들이 藍色に,藍色に 사랑색으로 染まってく. 아, 우리 코나유키 할 때 染める染まる 했던 기억나시나요? 染める는 염색하다, 물들이다. 染まる는 물들여짐 되다. 예, 물들다. 그러니까 藍色に染まってく,染まっていく의 줄임말이죠. 그러니까 사랑색으로 물들어가네. 初めから 처음부터 あなたを 너를 探していたんだよ.探す는 찾다. いる는 있다. 探している 찾고 있어. 探していたんだよ는 探していたのだよ. 찾고 있었던 거야가 되겠네요. 뻔한 매일매일이 사랑색으로 물들어가고 처음부터 당신을 찾고 있었던 거야. 遠く遠く 아까 나왔죠? 멀리 멀리. 凍える는 얼다요. 凍えそう는 얼 것 같은. 辛い가 맵다죠. 辛そう 어 매울 것 같아. 痛い가 아프다죠. 痛そう 아플 것 같아. ももそう는 뭐 할 것 같아 라는 뜻입니다. 凍えそうな空 멀리 멀리 얼어버릴 것 같은 하늘. そばにいてもそば는 진짜 가사에 많이 나옵니다. そばにいるから 아, そばにいるために 옆이라는 뜻이에요. 옆, 내, 내 주변. 横가 바로 옆이고 そば는 그냥 내 곁이라는 뜻입니다. そばにいてもま,まだそばにいても 옆에 있어도 まだ 아직 寂しそうに. 寂しい가 외롭다. 寂しそう는 어, 외로워 보여. 凍える는 얼다. 凍えそう는 얼 것 같아 보여. 그렇게 되는 거예요. 寂しそうににじむ는 번지다. 제가 아까 표현했던 흰 천에 물감이 탁 떨어지면 쫙 번지는 걸 にじむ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가사가 어렵습니다. 寂しそうににじんだ. 어, 외롭게 번지, 번진다. 물들다. 그러니까 외롭게 물들다로 합시다. 네. 멀리 멀리 얼 것 같은 하늘. 옆에 있어도 아직 외롭게 이렇게 마음이 번져가는데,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 마음이 오랜만이니까. 자, 두 번째 사비예요. ただ 그저 愛しくて愛しい人요. 아, 아름다운, 귀한, 아름다운이라는 뜻입니다. 愛し. ただ愛しくて 어, 그저 사랑스러워서. だけど 하지만 怖くて怖い 무서워. 怖くて 무서워서. 今にも 지금도 あなたが 네가 당신이 消えてしまいそうだ. 消える는 어, 사라지다, 꺼지다. 消えてしまう는 꺼져버리다, 사라져버리다. 消えてしまいそう는 사라져버릴 것 같다 라는 거죠. 네. 今にもあなたが消えてしまいそうだ. 지금도 네가 사라져버릴 것 같아. 夢のように.ように는 했죠. 꿈과 같이, 꿈처럼. 僕を見つめて.見つめる 제일 처음에 했던 기억이 납니다. 詰める는 뭘 채워넣다. 見る는 보다. 이렇게 쫙 じっと見ること. 이렇게 쫙 꾸준히 째, 째려보는 건 아니고 집중해서 보는 걸 見つめる라 그래요. 僕を見つめて 나를 바라봐줘. そっと笑って 어, 살짝 쓱 웃어줘. 瞳閉じてもまだ. 瞳는 눈동자예요. 瞳を閉じ瞳を閉じて君を描くよそれだけでいい 라는 그 히라이켄의 유명한 노래가 있죠. 눈을 감고 라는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瞳閉じて는 눈을 감다. 瞳閉じてもまだ 눈을 감아도 아직 伝わる 전해오다. 伝える는 전하다. 伝えてください 그 사람한테 よろしくを. 伝える는 전하다. 伝わる는 전해오다. 伝わるぬくもりがぬくもり는 가사에 참 많이 나오죠. 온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사에 나오지. 뭐 평상시에 온기라는 말을 써요. 伝わるぬくもりが 전해오는 온기가 確かに 확실히 あるのに.
아르노니, 노니, 이 노니 제가 했죠. 뭔가 반대 상황에 있는데 왜 그래? 이케르노니 갈 수 있는데 못 가게 돼버렸네. 어. こんなもの持ってこなくてもいいのに 이런 거 안 갖고 와도 되는데 갖고 와버렸네. 반대 얘기를 할 때 のに예요. 그러니까 確かにあるのに. 그러니까 왜 불안해하냐 이것이. 눈을 감기만 해도 다가오는 온기가 있는데 뭘 그렇게 불안해하고 네가 없어질 것 같다고 생각하냐라고 자기가 자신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사비. その,その手に触れて心に触れて 그 손에 닿아서 마음에 닿아서 ただのいちびょうが永遠より長くなる. 그저 일 초가 영원보다 길어진다. 魔法みたい. 마법처럼. あなたが泣いて 네가 울고 そして笑って 그리고 웃고 一つだけの愛が一つだけ 음, 어, すいません生ビールください. 또 一つだけ 한 잔만 一つだけ 아, <laughs> 다 맥주야. 一つだけ 하나만의 사랑이 나에게 유일한 사랑이 僕のハートに 내 하트에 내 마음에 今 지금 じんわり溢れる는 넘치다. 아, 今 지금 쫙 じんわり는 한국말로 설명 못하겠어요. 이렇게 천천히 넘치고 있어 라는 곡입니다. 자, 앞에부터 좀 해볼까요? 졸리다. 目に見えないから愛なんて信じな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랑 같은 건 믿지 않아. そうやって自分をごまかしてきたんだよ. 그렇게 자신을 속여온 거야. 遠く遠くただ埋もれていた. 멀리 멀리 그저 파묻혀 있었어. でも今あなたに出会ってしまった. 근데 지금 너를 만나버렸어. その手に触れて心に触れて 손에 닿아서 마음에 닿아서 ただの一秒が永遠より長くなる魔法みたい. 그저 일 초가 영원보다 길어져 마법 같아. あなたが泣いてそして笑って 너가 울고 그리고 웃고 一つ欠けたままの僕のハートがほらじんわりふる震える. 하나를 결여하고 있던 내 마음이 봐봐 천천히 흔들리고 있어. 어, 이런 가사를 쓰다니. ありふれた日々が 뻔한 하루하루가 日々 희가 날 日々는 하루하루. 아까 안 했네요. ありふれた日々が藍色に染まってく. 뻔한 하루하루가 사랑색으로 물들어가. 初めからあなたを探していたんだよ. 처음부터 너를 찾고 있었던 거야.
遠く遠く凍えそうな空. 멀리 멀리 얼 것 같은 하늘. そばにいてもまだ寂しそうににじんだ. 옆에 있어도 아직 이렇게 외로워질 것처럼 물들어가네. 번져. ただ愛しくて 그저 사랑스러워서. だけど怖くて 하지만 무서워서. 今にもあなたが消えてしまいそうだ。夢のように. 지금 생각해도 너가 사라져버릴 것만 같아. 꿈처럼. 僕を見つめて 날 바라봐줘. そっと笑って. 이게 見つめて 날 바라봐줘. 그리고 웃어줘 라고 될 수도 있고 나를 바라보고 그리고 웃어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의미적으로는 둘 다 되는 거예요. 瞳閉じてもまだ 눈을 감아도 아직 伝わるぬくもりが 전해지는 온기가 確かにあるのに 확실하게 있는 걸. その手に触れて心に触れて 그 손에 닿아서 마음에 닿아서 ただのいちびょうが永遠より長くなる 그저의 일 초가 영원보다 길어져 魔法みたい 마법처럼 あなたが泣いてそして笑って 너가 웃고 그리고 울, 아 너가 울고 그리고 웃고 一つだけの愛が 하나만 있는 유일한 사랑이 僕のハートに今 내 마음에 지금 じんわりあふれる 천천히 넘쳐 흐르네 라는 곡입니다. 가사 너무 좋죠? 자, 요건 제가 반주에다가 한번 불러봐 드릴게요. 어, 내일이나 내일 모레. お疲れ様でした。おやすみなさい。